B M. 잘생긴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빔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이제 드디어 트로피 오백 점을 넘는 브롤러를 <laughs> 만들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이제 다이너마이크인데요. 제가 이제 핸드폰으로 게임을 하고 있으면서 이제 너무 이제 막 올라가니까 지금 사백구십삼이거든요. 지금 사백구십삼입니다. 네, 너무 막 올라가 버리니까 이거를 제가 막 거기서 멈출 수가 없는 거예요, 게임을. 그래서 계속적으로 랜드로 돌려가지고 오백 점에 올라가는데 우연히 영주장비 기사님이랑 쌍 다이너마이크가 됐어요. 그래서 일단은 어, 경기들 보시면서 <laughs> 제가 첫 오백 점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옆에 모티스가 있는데 처음에 이렇게 처음에 한 대 맞아가지고 와, 천백구십삼 한 대만 딱 맞으면 되거든요. 한 대만 딱 맞으면 되는데 와, 저 한 대가 지금 안 맞아가지고 제가 뻘궁 날리고 이러다가 지금 상대방 하면 태어나면서 이제 모티스 가까이 와보면 이거는 이제 주토박도 안 돼보는 건데 여기서 아쉽게도 우리 팀이 죽어버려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저거 모티스에 궁 맞아가지고 체력이 사십사가 됩니다. 죽어라 도망가죠, 죽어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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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 근데 제가 방금 아래로 내려갔었는데 위로 올라가 버리는 바람에 각이 잡혀져가지고 아, 오, 매칭 됐네요. 매칭 돼가지고 두 번째에서 이제 십삼 점 올리려고 만난 사람은 바로 레온. 오, 제가 다이너마이크가 그렇게 막 엄청 잘하진 않아요. 지금 팔 레벨에 있는데 그래도 어, 브롤러 중에 제일 재밌는 애들이 저한테는 콜트랑 다이너마이크인 것 같아요. 솔직히 여러분들도 공감하시겠지만 이 다이너마이크 두, 한 대씩 맞는 것도 쾌감이지만 이 상대방 브롤러가 갑자기 내 다이너마이크에 가운데 딱 들어와가지고 두 개 연 정확하게 정박으로 두 방을 맞아버린다. 두 개를 맞아버린다. 그때 이제 데미지 오지게 봐봐요. 이천육백육십육 들어가 버리니까 이거 진짜 개꿀이거든요. 좀 아래쪽에 쌍 다이너마이크네요. 그냥 계속 저 견제해 주면서 근데 지금 저 셸리 지금 죽도박도 안 되죠. 지금 중앙에 칼이랑 셸리 있는데 지금 주변에만 제가 봤을 때는 다이너마이크가 네 마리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양쪽으로 있고 양쪽으로 세 마리, 오른쪽에 두 마리, 저가 한 마리, 그다음에 위쪽에 한 마리. 와우! 이거는 쟤들이 제일 먼저 죽겠네요. <laughs> 먼저 깨! 우리 팀이 먼저 처리해주고 우리 다 파워큐브 다섯 개. 일단 아래쪽에 쟤들이 다섯 개거든요. 두 마리가 있기 때문에 두, 오! 일단 가가지고 아, 대가리 날려버리면서 우리 레, 솔직히 말해서 이번 판에는 제가 한 건 없고 다 우리 레온님이 다 해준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다이너마이크 보면은 사실은 계속적으로 이 사거리를 계산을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사거리를 계속 해놓고 그래서 어느 정도 A랑 A, 제 공격은 상대방에게 먹히면서 상대방 공격은 저한테 안 먹히게끔. 지금 우리 그거 써가지고 쟤 지금 막 이상한 데다 막 난리죠. 그래가지고 우리 레오님이 와우 열두 개 열두 개 방금 꼴등 해가지고 사실 야 이거 오백 점 갈려다가 갑자기 폭망하는 거 아니야? 폭, 폭, 그걸 뭐라 하죠? 폭, 틀, 틸트? 틸트라고 하시던데, 야 가볍게 일 등 해주면서 다시 한번 사백구십삼 점으로 올라옵니다. 제발 다시 해주세요. 어? 어? 제가 보니까 저 사람 한국 사람인 것 같은데? 아이디가 그거 아닌가요? 상상도 못한 정체! 네, 세 번째 만난 친구가 이제 어, 이 친구가 김비토 진 이 친구였는데 이 친구가 이 친구랑 같이 제가 오백 점에 올라갔습니다. 이 친구랑, 이 친구가 저랑 그렇게 막 성적이 처음 막 처음에 막 좋고 그랬는데 저랑 계속 같이 하더라고요. <laughs> 감사하고 일단은 진이 일단은 진의 궁극기가 사실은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진의 궁극기 좋으세요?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진짜 좋은 것 같은데, 어, 얘 무빙이, 오, 뭐야, 아, 잡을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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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백인데, 오백, 오백, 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못 잡았죠? 예, 양쪽으로 있으면서 마지막 한 방으로 딱 잡아버리고, 상대, 제가 좀 못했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제 상대방 다이너마이크가 그렇게 막 썩 잘하는 애가 아닌 것 같, 아닌 것 같았었고, 그래서 여기 사백 후반점대 아닌가? 그리고 다이너마이크는 제가 팔 레벨인데도 확실히 진짜 강한 것 같아요. 지금 파워큐브 몇 개 안 먹었는데도 데미지가 이제 상당합니다. 와! 뻘궁 날려버렸고요. 우와! 와, 진짜 데미지 저, 저럴 때 여러분들, 저희 다이너마이크 할 때 저럴 때가 진짜 기분이 너무 좋지 않나요? 너무 째져가지고 진짜 방금 조금 아쉽다. 근데 아니 어떻게 다이너마이크 데미지가 딱 아니 체력이 딱 팔만 남을 수가 있는 거죠. 오케이, 여섯 개, 일곱 개 이거 먹어. 아우, 와, 잘 피하네. 제가 멀리서 던질 거 아니까 그냥 앞으로 오면서 저기서 만약에 저 다이너마이크, 다이너 마이크를 다이너마이크? 저 아무튼 폭탄을 피하려고 뒤로 갔으면 맞는 건데 제가 멀리에서 멀리 던졌기 때문에 그대로 앞으로 돌진해버리면은 그때 경우에 이제 다이 저 폭탄을 피할 수가 있게 되더라고요. 와, 어, 이런 식으로 제가 멀리서 던지니까 그렇지만 한 번, 두 번은 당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죽어버렸어요. 여기서 원래 진이 더 깝칠 수 있었는데 여기서 도망쳐가지고 도망쳐 옵니다. 도망쳐 와가지고 여기서 버티는데 여기서 버티면은 벽이 있으니까 제가 대, 개꿀이죠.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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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그래서 이제 제가 태어나면은 솔직히 이제 공간이 없잖아요. 사실 개꿀이죠. 여기서 그냥 이거는 그냥 우리가 이기는 판이었어요. <laughs> 근데 비토님이 마지막에 판단을 좀 잘하신 것 같아요. 제가 막, 막 싸워가지고 근데 드디어 사백구십구 트로피 사백구십구다. 일 점만 올리면 돼요. 일단 듀오를 할 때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쇼다운에서 이 자리가 사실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이 파워큐브가 많이 나오는 자리가 있고 파워큐브가 진짜 징그럽게 안 나오는 자리가 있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일단 저거 먹어야죠. 근데 이때 전 무슨 생각이었을까요? 좀 버티자 이런 생각이었을까요? 약간 조심스러워서 저때 그냥 막 돌면서 안 들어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난 일 점만 올리면 되는데 만에 하나 잘못해가지고 죽어버리면은 와, 그거 안 되잖아요. 천오백삼십구, 와, 폭탄 하나에 천오백삼십구면은 진짜 이야. 일단 아래쪽에 체크해주면서 아래쪽에 레온 있죠? 레온? 일단 레온은 제가 벽이 있기 때문에 벽에서 굳이 싸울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신호 주는 거죠. 이때 이제 듀오 하면서 저렇게 도는 이유는 뭐냐면은 저게 옆쪽으로 가자, 위쪽으로 가자, 어, 얘 내 말 들어봐, 그리고 던지는 방향으로 가자, 약간 이런 의미예요. 듀오에서는. 여러분들 또 이거 약간 어, 듀오에서 사실 배틀그라운드처럼 음성이 들어가는 시스템이 과연 모바일에서 나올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좀 약간 듀오에서 그러한 룰들이 좀 있으면 재밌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약간 서로 말이 안 통하니까 좀 답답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솔로에서는 돌면은 약간 같은 팀 하자, 약간 이런 의미가 되잖아요. 근데 이제 듀오에서는 티밍을 거의 안 하죠. 거의 안 하는데 이제 만에 하나 이제 도면은 그런 의미로 내 말 좀 들어봐라, 우리 저쪽으로 가자, 우리 방향을 틀자, 일로 와라, 약간 이런 의미로 좀 받아들이면 재밌지 않을까. 지금 보시면 제가 거리 계산을 계속하고 있어요. 쟤가 날리면 바로 도망가고 쟤가 날리면 또 도망가고. 근데 그 거리 계산을 할 수가 있는 게 제가 계속적으로 이거를 해놓죠. 해놓으니까 이게 거리 계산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방금 그 친구한테 한 대도 안 맞았거든요. 그 친구한테 한 대도 맞아 맞았는데, 아, 가자. 오백 점 갑시다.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이 맵에서는 이 자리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맵에서는 아홉 시 방향이랑 세 시 방향에서 태어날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특히 세 시 방향에서 태어날 때는 진짜 레알 오지게 많이 나와요, 뭐가. 오오오오, 이거 팔사 피한다, 피한다, 피한다. 우리 비토, 비, 비토, 비토님, 비토님, 비토님. 아우, 제가 일단 죽었고. 일단 쟤도 죽지 않을까? 아, 살아가네. 에이씨, 아깝다. 우리 두 개밖에 못 먹었어. 봐봐요, 두 개밖에 못 먹잖아요. 근데 여러분들도 듀오 이 맵 알죠? 이 맵 알면은 세 시에서 한 번씩 그 바로 앞에 세 개씩 뜨는 거 알죠? 하고 그런 것처럼 세 시랑 아홉 시가 또 아홉 시가 중앙이랑 가까워. 그 다음에 중앙이랑 가까우면서 또 중앙에 가기 전에 또 파워큐브 상자가 있고, 그리고 멀지도 않아요. 으아, 도망가! 우와, 우와. 제가 봤을 때는 세 시, 아홉 시에 태어나는 것도 조금 운빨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세 시, 아홉 시에 태어나냐 안 태어나냐에 따라서 또 사실 쇼다운 이 듀오가 등수, 또 솔로도 마찬가지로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처음에 세 개를 먹냐, 다섯 개를 먹냐, 하나를 먹냐, 하나도 못 먹냐. 물론 한 번씩 이재르기를 하긴 하지만 어쨌든 바로 도망가는 쪽으로 이렇게 가볍게 먹어주고. 와, 쟤, 와, 오! 근데 쇼다운 지금 이 등이면 어차피 저 사백구십구여가지고 이야, 오백 점은 이미 달성. 그리고 어차피 우리는 두 개고 저기는 열두 개 일합니다. 어떻게 이깁니까? 그러니까 좀 같이 놀자고 표현을 한 건데 아이도 좀 진지하더라고요. 안 놀아줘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오는데 이걸 어떻게 이겨? <laughs> 한 방에 천삼백이야. 이렇게 해서 드디어 제가 첫 브롤로 다이너마이크로 오백 점에 올라갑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예. 과연 다음 오백 점이 될 수 있는 브롤러는 뭐가 될지 여러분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시청하셨다면요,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띠링띠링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굿밤.